이제 얘 특징을 보고 이제 무슨 무슨 핑을 추론을 하는 거지.
아, 저 캐릭터 외형을 보고 앞에 두 글자를 추론하는
아,
어, 그치, 그치.
거구나.
땡땡핑일 것이다 얘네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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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이제 예를 들어서 스폰지밥이 티니핑으로 나오면은 티니핑으로 나오면 스폰핑.
노란핑 뭐 이런 거. 그렇지, 뭐 그런 식으로.
어.
폰지핑. 아, 이런 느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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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네들은 아직 동심으로 안 돌아갔구나.
근데 그걸 남궁 형이 어찌하시오?
나는 정신연령이 6세라고 태성.
<laughs> 이런
<laughs> 진짜 부럽다 저 새끼. 영재 아직도 아침에 일어나면 투니버스 본다는 게 사실이야?
전 지금 맨날
아, 당연하지. 몸은 터졌어도 머리는 그대로.
재앙인데.
<laughs>
아,
우리한테 중요한 거 정보.
자,
일단 머리에 나뭇잎.
모자가 약간 파도 모양이다.
어, 야, 나 알 것 같아. 무인도 같거든? 무인핑.
어, 야, 느낌이 있어,
아, 약간 저게 섬.
어.
느낌이 있어. 저
어, 약간,
야, 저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나뭇잎이 섬이야.
무인핑.
왜냐면 저기 바다고 위에 딱 그 나무 같은 거 있잖아.
근데 그, 근데 태성, 너무 어려운 단어 아닐까? 무인?
아니, 야, 어릴 때 만화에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막 이런 거 있었잖아.
아, 그런가? 아, 나 6세라서 뭐 이해하기 힘든데.
어이 어이 영재공.
<laughs> 20세가
아니, 아니, 근데 일단 가보자, 우리.
아, 나 근데 궁금한 게 있어. 티니핑은 안 어려워, 씨발.
<laughs> 티니가 무슨 뜻이야?
그러게.
<laughs> 오케이, 일단 맛은 봐야 돼.
자, 무인핑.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오야! 나쁘지 않아.
아, 야, 무인도에 혼자 있으니까 나홀로핑이 그건가?
오, 아, 약간, 아, 야.
아,
태성이가 이제 6세 미만이네. 영재가 6세니까.
태성이가 약간 5세 정도.
에,
약간, 태성이의 접근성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우, 띠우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쟤한테 쪽쪽이 물려줘.
띠우따, 우.
<laughs> 뛰었다 이제 아해 태성.
아이고.
아씨.
아, 도너핑.
아, 이거 너무 도넛이다 이거는.
야, 이게 나도 도너핑이야. 근데 도넛이 3개가 있는데 얘는 도넛 고유의 핑크 색깔밖에 없어.
그렇다고 핑도핑이라고 할 수 없잖아.
핑너핑.
<laughs> 아니 이거 핑넛은 약간 그거야. 억까야. 핑넛은. 이 도넛이 맞는 것 같아 이거는.
아니, 근데, 야, 왜냐면은 제가 빨간색 도넛만 들고 있는 게 아니라 파란색 도넛도 들고 있고 노란색 도넛도 들고 있어.
그치, 그치. 핑크 그치.
도너핑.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다.
빨간색만 갖고 있는 게 아니야.
야, 얘네 꼬았다.
아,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겠다고?
스타핑. 근데 뭔가 스타핑이라 해야지 애들이 좀 좋아할 것 같긴 하다.
아, 스타핑.
어, 약간 스타핑이 제일 나을 것 같아.
스타핑.
<laughs>
맞아. 알았어.
지랄한.
<laughs> 아니야.
야, 잠깐만. 그럼 별똥별이고 저기 별똥별 소원 빌어서 미더핑인 거야?
아니, 아.
아, 이제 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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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심리전을 걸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놔봐.
더 낮춰, 주오. 수준 더 낮춰, 우리.
난 러브핑.
주원 사랑핑이니?
난 러브핑. 나도 러브핑 할게.
오케이, 러브로 가자.
자, 하나, 둘, 셋.
슛? 아니.
이거 진짜 모르겠어. 왜 아잉이?
<laughs> 간호핑.
나도 간호핑 생각했어.
야, 잠깐만. 나 머리에 스쳤거든? 얘네가 아까 그 약간 그 뭐라 그러지? 의성어라 그래야 되나? 소리 나는 단어?
어, 그치.
그거를 되게 많이 했잖아. 아잉처럼. 이거랑 관련된 소리가 많이 나는 게 뭐야?
환자분 가만히 계세요. 공습경보, 공습경보 이거.
네네네.
<laughs> 아니 구급차가 어떻게 울러?
아, 공스핑? 삐용.
삐용 삐용 울지. 삐용핑.
삐용핑.
얘 진짜 괜찮은데? 잠깐만, 만약에 이거 만약에 진짜 삐용핑이면 태성이 너 만약에 티니핑 2기 제작에 너 참여해봐.
어. 오케이. 진짜 괜찮다.
어, 진짜 진짜 캐릭터 괜찮은 것 같아.
잠깐만. 근데 내가 또 한 개 생각을 했거든. 걔 간호사 모자 쓴 척하고 나 사이렌 있단 말이야 저거.
어.
오!
어?
야, 일리 있어.
야, 어, 잠깐만. 진짜 저거 지금 보니까 약간 구급차 그 위에 사이렌 그것처럼 생겼네?
일리 있어, 일리 있어.
그러니까 지금 저거 간호사 모자인 척하는 거 저 모자 다 안 들어가는 거 저거 모자를 쓰다가 아니라 얹다거든 저거. 사이렌이야.
쓰다가 아니라 얻다.
얹다. <laughs> 모자를 지금 쓴 게 아니라 사이렌이 붙어 있는 거야 지금.
어디다.
지렸다.
가자.
잠깐 잠깐만. 근데 또 하나 가능성 있는 게 삐용핑이랑 이게 구급차가 우리 옛날에 배울 때 삐용 삐용이 아니라 어릴 때는 삐뽀 삐뽀라 했어.
삐뽀핑. 삐뽀핑.
<laughs> 핑도 있어.
거기까지 생각한다고? 아, 태성. 나 먼저 하산할게. 난 너희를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아.
쟤는 진짜 정신연령 5세인가 봐, 주오.
야, 삐뽀핑을 생각했다고? 난 감도 안 잡히는데. <laughs> 하나, 둘, 셋.
아, 진짜 뒤질래, 진짜 태성.
아!
야, 진짜, 야, 나가 있어. 어디서 대가리.
아.
지적 수준이 5세짜리가 뭘 한다고. 야, 형들이 할게 빠져.
아니 이건 왜 안?
우리 처음에 이거 우리 간호핑이라 했는데 주호랑 나랑.
아, 개빡치네. 야, 너 나가 있어.
아니 뭐, 야, 똘똘핑?
아, 똘똘 너무 냄새나는데?
아.
<laughs> 너의 장면 센스가 냄새나던데.
그리 뭐 보석 같은 게 있고 아, 뛰었다.
<laughs> 저 새끼 방금 뛰었다 이지랄 한 거냐?
<laughs> 에.
뛰었다.
아, 티니핑.
어? 얘가 얘 그냥 딱 봐도 그냥
나 느낌 왔어. 얘가 딱 주인공 느낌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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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니핑은 종족 아니야?
그러니까
얘네 종족이 티니핑 아니야? 이름이 아니라?
아, 야 그럼 얘가 걔인가 보네. 하추핑.
얘가 하추핑 아니야?
얘가 하추핑이야?
극장판으로 개봉한 거?
얘가 제일 최근에 같은데 딱 퀄리티 봤을 때
아, 티니핑은 종족.
어, 약간 그런 거 아니야?
하나, 둘.
몸에 하트 개 많네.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딱 종족이야, 티니핑은.
아, 티니핑이 종족이구나. 괜찮은데, 우리?
아, 이 새끼 뭐야?
아하하.
어?
하추핑.
어, 뭐야, 아까 나온 거잖아.
아, 잠깐만.
하추핑의 그 약간
약간 나루토 선인 모드처럼 다른 모드?
아, 하추핑, 하프 모드 이런 거.
어, 그렇지. 아우, 맞아. 하추핑? 하프 모드. 이거 보임? 이거? 하프.
그렇지, 그렇지.
너네는 지금 전 동심이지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아까
아, 나 그래도 뭔가 하추핑 하프 모드가 좀 더 멋있는데?
주호님
하추핑, 하프 모드, 크리스탈 모드, 루비 모드, 크리.
아니, 아니, 나, 태성 딱 와닿지 않아? 뭔가 하프 모드?
약간 뭐랄까?
아니,
그건 약간 아니, 중학생 정도야.
남성향이야, 너무?
정신연령이.
좀 더 어려져야 돼, 좀 더 어려져야 돼.
좀 더 어려져야 돼. 좀 더 어려져야 돼.
2024년 중학생 남성들이 하추핑 하프 모드 이지랄 한다고? 나 그러면 후세를 못 맡겨.
<laughs>
루비 하추핑.
아, 태성이 오늘 타율이 좀 좋아서 저 새끼 지적 수준이 5세라.
띄어쓰기 없이. 아니야, 저 여기서 이거 맞추잖아.
으.
그리고 약간 의심해봐야 돼, 스킬. 평상시에 하추핑 보는 걸.
<laughs>
<laughs> 여기서 맞춘다 의심해야 돼.
들켰노 씨벌.
<laughs> 글쎄?
하나, 둘, 셋.
저게 다이아야?
야, 스키.
아, 근데 이게 좀 충격인 게 이러면은 이 세 글자 이상도 있다는 소리잖아.
우리 아니야, 얘만 좀 특별 케이스일 수도 있어.
아 맞아.
아, 오케이.
얘가 주인공이니까.
오케이.
나
너 어떻게 알아? 너 보지 이거.
<laughs>
<laughs> 너 산타핑.
야, 설마 선물을 나눠주니까 나노핑?
아, 야, 나노핑은 좀 짜쳐.
아, 짜친가?
내가 만약에 여기 회사 사람인데 기획 안에 나노핑 올라왔다? 난 일단 직원 다시 불러, 그 사람.
<laughs>
나노핑 좀 짜쳐.
야, 근데 약간, 근데 이게 애들 볼 거면은 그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애들한테 약간 뭐랄까? 바른 모습의 캐릭터여야 돼. 나눠주거나 뭘 주는 캐릭터 같아.
아, 근데 얘만 보고 나노핑은 조금 <laughs> 전이 공유돼 있답니다.
조님, 마음의 소리 보여요. 이 새끼 내가 잘못했어, 새끼야?
<laughs> 넌 5살이잖아.
<laughs> 5살한테 욕하네. 신고합니다, 아동학대로.
<laughs> 아, 왜 이렇게 똑똑해 우리 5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아, 이런 식이면 곤란한 게 아까 있던 그런 도너핑의 정체성이 사라져.
야, 나,
도너핑도 그러면은 이거 선물 주네핑 막 이런 식으로 갔었어야 돼.
아니
아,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 통일성이 없네.
주오.
닥쳐, 5살짜리야.
애들,
말 걸지 마.
<laughs>
주호형아, 원래 애들만 하는 통일성 없어요. <laughs> 어, 야, 북극핑?
북구핑?
북극핑?
북극핑, 북극핑. 얘들아, 너 어제 티니핑 23화에 나오는 북극핑 봤어?
푸머.
발음 개어려운데?
아니 주로 어린애들이 우리보다 발음 좋아.
어.
걔네 영어 유치원 다니더라.
<laughs>
<laughs> 좋을 수밖에 없네. 하나, 둘, 셋.
괜찮다. 오!
오?
야, 이거지 태수 이거지.
아, 영재 좋았다.
이거지. 딱 우리 연령대 수줍으로 시작해서 북구로 이어지는.
아, 야, 저 딸피 쳐네.
<laughs> 아, 진짜 주호 형.
너네 보지?
아, 이거는 딱 추론할 수 있잖아.
이걸 추론한다고?
아, 이건 씨, 그냥.
나는 전혀 가면 난 당근핑이 제일 맞다 생각했어, 난.
아니,
그걸 딱풀 부처? 아니 부처핑?
딱
딱풀이 핑 아니야?
<laughs> 그 부처는 부처님 아님?
<laughs> 이거 하면 안 되겠나?
야, 이건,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왜 차차야?
설마 저거 차야? 차 우리는 거?
이거는 우리 가지고 놀고 있어.
<laughs> 나.
이거는 기만이야.
심지어 차는 한 글자라서 두 번 써서 차차핑.
<laughs> 이건 우리 갖고 놀고 있어. 경찰 체포? 야, 근데 경찰핑이 좀 더 1차원적이고 쉬운 것 같은데?
가볼까?
하나, 둘, 셋.
<laughs> 키?
쿠키핑.
왜?
쿠키?
약간 과자 줄 것 같지 않냐? 저거 바구니에서.
주호 약간 동심이 조금 부족한데?
아, 좀, 아, 조금 개밥 신내 나는데. 아.
<laughs> 아니, 난 그렇게까지만 안 했는데. <laughs> 개밥 신내래.
야, 저거 뭐야, 저거?
어? 얘는 의사인데?
아, 핑 다음 의사핑.
의사핑. 아, 예, 저 의사다 이거. 아까 간호핑이랑 짝이다.
이거는 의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간호핑이 나오는 거야.
비보핑 진짜 있는 거였어.
<laughs>
<laughs>
이렇게 정신 차려. 하나, 둘, 셋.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laughs> 아, 잘한다.
<laughs>
아, 이 사람들 잘하네.
아, 귀엽다, 귀여워.
맛있네.
아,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티니핑 만들면서 맞추기 아이오까지 생각했네.
내가,
<laughs> 잘하네, 이 사람들.
<laughs>
애기핑 갈게.
오케이.
애기핑. 오케이.
<laughs>
베이비.
근데 지금 연속으로 좀 요런 식으로 나왔거든.
난,
이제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거 인지했어.
인지했어?
아, 야, 요아정핑.
<laughs>
요요핑.
요요핑.
아핑.
어, 자, 잠깐만. 요거핑 어때? 요거스타 아이스크림 할 때 요거핑?
요거핑.
괜찮다. 아니 근데 어차피 생각나는 게
어?
와, 씨.
그렇지.
어.
자, 태성 젖꼭지 물어. 아, 젖꼭지를 물래.
아,
<laughs> 쪽쪽이 물어.
뭐라고? 뭐라고?
<laughs> 쪽쪽이 물어. <laughs> 아니 근데 그거 뭐라 부르지 무는 거?
전곡시.
아, 맞잖아.
아, 아니야. 있어. 쪽쪽이.
이렇게 쪽쪽이 이름 뭐라 부름?
공갈 잡고, 공갈,
쪽쪽이야, 쪽쪽이.
그냥 쪽쪽이라 불러?
어, 쪽쪽이 아닌 공갈 잡고.
그래, 맞잖아. 오케이.
어? 아까 내가 말한 거 정답이었어.
아, 진짜 주옥.
지금 아까 젖꼭지 이후로 좀 집중력이 흐트러졌거든요.
어머니 저 사과에 이거 에프킬라 들어가는데 그거 뿌리시면.
<laughs>
<laughs>
영재,
형 사과 갖다 주고 에프킬라 뿌렸는데.
너 그거 먹고 죽으면 벌레인 거고 아니면 사람인 거임.
헐, 살아남아야 증명해야겠다.
뭘?
사과에서 에프킬라만 나오는데.
너, 영재, 너 MBTI 뭐야? TIF야?
F.
<laughs> 그돈 곧 죽음.
<laughs>
F킬러잖아. 어, 조합핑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씨발, 내가 멈춘다. 너무 어렵다.
조니 조합형으로 가죠. 굉장히 일리 있어요.
아, 근데 좀 무서운 게 뭐냐면 얘가 만약에 이름이 조합이면 난 앞으로 나올 걸 못 맞춰.
아, 설마
아니, 잠깐만. 이 반해가 뭔 말이야. 내 이거 뜻을 모르는데.
그거 아니야? 반한다, 반하게 해서, 어, 핑.
아, 반한다고, 좀 반한다고. 아니, 이 반해 누구셔 이분은?
이거 그거 원펀맨에 나오는 원펀맨.
<laughs> 뭔가 비행기 되게 생겼네.
미아핑.
어, 주원님 롤 꺼세요.
<laughs>
저 DC 유니버스, 아, 원더우먼.
원더우먼?
그거 느낌 나지 않아?
원더핑.
아, 애들이 원더걸스를 알겠냐고, 너 일로 와. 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저 새끼 티니핑 애청자임.
너 새끼 무조건 보면 이건 안 볼 수가 없음.
원더핑이 뭐야?
내가 여태까지 나온 거에 일관성이 있으면은 내가 이해라도 하는데 일관성이 없는데 저걸 어떻게 맞추는 거야?
아니, 얘들아, 그냥.
아니 도너핑이 도넛 들고 있어서 내가 도너핑이면 내가 이해를 하는데 이게 씨발 또너핑이었어.
도너핑.
그래가지고 요런 걸로 유추해가지고 했을 때 뭐 럭키핑 요런 거 했을 때 이 새끼 이름은 나나핑이야.
<laughs> 얘는 뭐야?
일관성이 없어.
립스틱.
개 족같은.
아니, 저 애기들이 보는 거잖아.
영재 이거 너 줄게. 너 해.
이거 요리핑.
이거 요리핑.
깔끔하게 가자.
<laughs> 만나대.
요술핑.
오, 진짜 그럴듯하다.
요술?
딱 왔어.
아, 요술은 아닌 것 같아.
5살이 아니래. 이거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야, 설마, 영자가 네가 말했던 거, 그거 아니냐? 포슬핑?
포슬? 포슬 너무 근본 없긴 한데.
야, 이걸 어떻게 맞춰 이 포스를.
아니, 주 일단 가봐.
아, 씨발.
호실이네?
아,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해. 저 새끼는 봤어.
<laughs>
아이씨.
네, 아, 너 씨발, 야, 안 되겠다.
이게 말이
내가 이거, 야, 넌 안 되겠다.
<laughs>
야, 내가 이거 할게. <laughs> 씨발, 내가 이거 할게.
내가 저 개 애청자임.
야,
저거를 보고 포스를 떠올릴 수가 없어 진짜로.
이거 말이, 아니, 이거, 씨발, 이거 어떻게 포실이야?
아니, 근데
끝났네.
끝났네.
11개요. 야, 우리 많이 맞췄다.
그래서 티니핑 맞추기는 어떻게 됐어?
<laughs> 끝났음.
개처발려서 진짜 개처맞고 왔어.
우리 세 명이서 했는데 서로 다 티니핑 모르는 상태인 줄 알았는데 한 명이 배신했음. 한 명 티니핑 보고 있더라.
<laughs> 한 명 애청자야 씨발 이거.
아이씨, 아니에요.
아, 말이 안 돼 진짜.
걔는 아직 그 새끼 아침마다 일어나서 티니핑 봄.
<laughs> 말이 안 돼 진짜 씨.